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 포함하여 많은 VRChat 유저분들과 다른 시청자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브이알챗 뉴스입니다. 최근 빌런 그룹이 다시 활동을 하여 여러 피해를 주며 활개를 치고 다니고 있다는 사실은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은 잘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최근 영림역 제작자 분이신 뱁시트레인님께서 활개를 치고 있는 빌런 그룹의 만행을 언급하면서 도움을 요청하는 글을 올리신 상황인데요. 그런 뱁시트레인님의 도움의 요청을 조금이나마 널리 알리기 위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작하기 전 트위터나 공식 디스코드 서버에서 해당 링크를 클릭합니다. 그 다음 Submit a Request에서 Moderation Report and Appeal 항목을 클릭합니다. 우선 본인의 이메일을 입력하고 Moderation Category에서 I want to file a report를 클릭한 뒤 Content Type에선 Group 항목을 선택하고 Content 아이디 and or Name에는 다음과 같은 항목을 복사 및 붙여넣기를 합니다. Subject에는 다음과 같은 항목을 복사 및 붙여넣기를 합니다. 그런 다음 Description에는 다음과 같은 항목을 복사 및 붙여넣기를 합니다. 마지막에 Attachments 부분은 증거 관련 파일을 가지고 계신 분은 업로드 하시면 되며 모두 작성이 완료되었으면 Submit을 클릭합니다. 만약 Submit을 클릭하고 나서 이와 같은 에러 메시지가 뜬다면 처음에 작성할 때 입력했던 이메일을 통해 전달받은 확인 링크로 접속하여 로그인을 진행하면 신고 처리가 완료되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까지가 영림역 제작자 분이신 뱁시트레인님께 도움을 드리는 방법이었습니다. 작년에도 그렇고 올해 다시 활동을 재개하면서 작년과 똑같이 선량한 VRChat 유저분들은 물론이고 여러 유명 월드의 제작자분들한테까지 피해를 끼치는 빌런 그룹의 만행은 더 이상 이어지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하며 현 시간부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께 빌런 그룹의 인원들이 더 이상 선량한 유저분들한테 피해를 끼치는 것을 탄압하는 것에 대해 도움을 요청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도움이 간절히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VRChat 뉴스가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이상 VRChat 뉴스였습니다.